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 강변농원 대표님 이석태 대표님을 모시고 한라봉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인사하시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어, 케이강변농장 대표 이석태입니다.
한라봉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진짜 금년에 오 년 차인 것 같습니다.
아, 아직 그럼 아기 걸음 걷고 계시네요.
애기죠?
<laughs> 저도 지금 한라봉은 우리가 보통 알기로는 한라봉이라는 건 네네네.
일본에서 들어왔는데, 일본에서 들어와가지고 이 꼭대기가 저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이 한라봉을 닮았다 해서 제주도에서 제주도 브랜드를 한라봉을 달았고요.
네. 네네. 네.
경주에 처음에 들어와서 이름 짓기가 참 어려워서 이상원 씨란 분이 어, 자기가 연구에 육지봉이라고 지었어요.
음, 음,
육지봉이라고 지었는데, 그래 하다가 어, 여기서 보니까 경주시가 주관을 해서 경주봉을 하자고 해서 경주선에 경주봉 갖고 공식 브랜드를 그렇게 달았어요.
음. 아, 그랬습니까? 어, 묘목.
예.
묘목은 제주도에서 갖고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서 지금 키우시는 거예요?
아, 이게 탱자나무에 접목을 붙인 건데, 접목을 붙인 거를 사가 왔어요.
네. 아, 생각나면 지금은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은 한번 심었으니까 이제 계속 그냥 하면 됩니다.
네. 색가가 돼서 제가 따서 먹을 때까지는 몇 년 정도 키워야
삼 년 만에 첫 열매가 자라고 한 몇 개씩 정도 달았죠.
많이 달릴 때가 몇 년 차예요?
팔 년.
이거는 몇 월 달부터 이렇게 달아놓는 거예요?
아, 이게 처음에 삼월 초에 꽃이 피거든요.
네.
꽃 피가 열매 입질 할 때까지 이백칠십 일 만에 수확을 합니다.
또 경주봉은 현재 당도가 몇 브룩스까지 나옵니까?
타 지역에서는 뭐 십이 브룩스, 십삼 브룩스인데 경주는 최대 나와서 십육 브룩스.
오,
적어도 작년에 뭐 십오에서 십육, 뭐, 예.
당도는 높으네요. 신맛도 어느 정도 있나요?
당도가 일 점 공으로 하는데, 일 점 공이 나왔을 때는 거의 신맛을 못 느낄 정도입니다.
네. 아, 단맛이 더 많아지는 거네요.
예, 그럼요.
그럼 이거 특별히 당도 올리는 비법 같은 게 있으세요?
뒷부분 온도 관리하고 이런 걸 잘해야 되는데, 아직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요거 경우에는 이제 오 년 차 돼서 이제 한 백 개 달렸어요.
아, 지금 요 가지 안에 달린 게, 아, 그래요?
연하면. 요게 스무 개씩입니다. 일단 묶음.
하나하나 이렇게 가지를 달아주시는 이유가 뭔가요?
아, 첫째는 무게도 견뎌야 되고, 서로 부딪히는 것도 막아야 되고, 경주에서, 어, 한라봉을 들어오면은, 제주도를 경주로 옮겨왔다.
네. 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어, 이 당도가 특별히 높으니까 지역 상품을 많이 애용해 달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